네, 안녕하세요 풋볼아이 가족 여러분. 오늘은 기술적인 돌파, 뭐 드리블보다도 패스를 줄 수 있는, 주기 위해서 필요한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역시나 발바닥 스킬. 이거는 이제 누굴 제치는 목적은 아니에요. 패스를 줄 때를 찾을 때 필요한 거고, 약간의 기교도 들어가 있어요. 브라질스럽게. 어떤 동작이냐면 이, 이건데 이건데 볼을 앞에 줘, 주는 거야. 그냥 쉽게 얘기해서 수비 앞에 있어도 너 가지라고 이거 주는 거야. 그래서 주면서 다시 이제 갖고 오는 동작인데, 지금 제가 앞으로 치고 나갔지만 이걸로 돌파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하고 뭐 다시 빼도 되고, 그죠? 여러 가지 할 수 있고, 이거랑 또 바로 다음에 연결될 동작에서도 주는 부분인데, 마찬가지 해놨으면 여기서 이제 줄 때를 땅 하고 찾아서 줄 수 있어요. 약간의 기교도 포함되어 있다고 했죠. 왜냐면 브라질에서 선수들하고 많이 볼 차면서 이 발목으로 이 볼을 옮기는 그런 자체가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얘네들 어떻게 발목을 이렇게 유연하게 쓰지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 동작에서 항상 얘네들이 저 있으면 원래 그냥 이러고 약간 약 올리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팁을 드리면, 줄 때는 그냥 밀면 되는데 갖고 올 때는 발이 이 상태가 되면 안 되고 약간 이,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처음에 밀 때는 여기 이렇게, 그리고 갖고 올 때는 여기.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무릎이 약간 구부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이 나야 돼요. 별거 아니에요. 실전에서 막 크게 중요한 것도 아닐 수 있지만 발바닥 그냥 기교 스킬이에요. 이러면 끝난 거야. 이게 일 번 발바닥 감각을 조금 익히실 수 있는 기회라 생각하시고 연습해 보세요. 바로 이 번을 갈게요. 바로 이 번을. 어, 이 번은 뭐냐면 마찬가지로 줬다가 당겨서 다시 밀고 이제 줄 때 찾는 거. 이런 식으로 돼요. 그래서 한번 순간 수비가 움찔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냥 이것도 좋지만 내가 여기서 이제 주려고 하다가 얘 줬다가 빼면 볼이 수비 쪽으로 갔다가 다시 오는 거기 때문에 약간 움찔할 수도 있고, 터치 부분에서 멋있어 보일 수도 있고, 좀 즐기기 위해서는 또 필요할 수 있어요. 볼을 갖고 노는 거에 대한 재미죠, 항상. 두 번째 기술. 첫 번째 기술은 볼 줬다가 갖고 오는 거. 이 두 가지도 한번 발바닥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 연습해 보시길 바랄게요. 항상 풋살은 뭐 패스 줄 때 잘 찾아야 되고, 한번 반템포 속일 줄도 알아야 되고, 빠른 타이밍도 있어야 되는데, 이런 동작 한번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다가오는 봄을 맞이해서 양말 할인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저희 대표적인 양말 하프 삭스와 앵클 삭스 할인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먼저 하프 삭스 정가 만 팔천 원을 만 오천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저희 앵클 삭스 만 육천 원짜리 정가를 만 삼천오백 원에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프 삭스와 앵클 삭스 동일하게 발바닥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non-slip, 그리고 발목이 잘 돌아가지 않도록 발목에 튼튼한 소재를 사용했고요. 제가 최근에 느꼈는데 제가 끈없는 풋살화나 축구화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다른 양말 신고는 이런 신발들을 못 신겠더라고요. 발바닥이 돌아가거나 발이 밀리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저는 꼭 앵클 삭스나 하프 삭스를 신고 끈없는 축구화나 풋살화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신발 안에서 발이 놀거나 많이 미끄러지시는 분들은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하프 삭스는 제가 지금 신은 것처럼 종아리 밑에 쪽까지 올라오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프 삭스를 추천드리고요. 이 앵클 삭스는 복숭아뼈 위쪽까지 조금 감싸준다는 느낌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제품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창을 확인해 주시고요. 저희 풋볼아이가 할인 이벤트를 많이 안 하니까 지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